119편 13절. 자, 이제 같이 파싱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소리 보겠습니다. 베트죠? 베트는 비읍. 자, 그 다음에 모음이 히릭입니다. 히릭이죠? 이. 자, 여기에 따게시가 있어요. 베트에. 그죠? 자, 따게시가 있을 때는 레네인지 아니면 포르테인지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여기서 베트 안에 있는 따게시가 레네인가요? 포르테인가요?
네,
레네예요. 그쵸? 그래서 레네이기 때문에 그냥 발음에 그냥 강하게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쉰이 오른쪽에 점이 있으면 쉬고 왼쪽에 점이 있으면 스예요. 그쵸? 오른쪽에 점이 있는 건 윗니, 아래쪽에 점이 있는 건 아랫니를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스예요. 스. 그쵸? 자, 쉐바가 들어갔을 때는 앞에 모음이 단모음인지 장모음인지 봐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네,
자, 그래서 히릭이 단모음이죠.
단모, 네,
단모음이라서 무성, 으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스.
비스,
자, 그 다음에 페는 피읍.
테, 그,
그쵸? 자, 모음은 카마츠, 소리는 아.
카마, 네, 레, 아,
자, 됐지요? 자, 그 다음에 타브는 티읍.
티브,
자, 그 다음에 요것은 파타우죠.
파타, 아,
아. 자, 그래서 요드는 이. 그래서 비스 파타이.
비스타, 아이,
비스 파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첫 번째 음절이 싸메.
남, 유,
자, 시옷. 자, 모음이 히릭입니다.
히리,
히릭, 이. 페죠?
네, 티,
페는 피읍. 자, 파타으, 아.
파타, 아,
자, 여기도 보세요. 자, 여기도 따게시가 있어요. 그죠? 자음 안에 점이 있는 거를 따게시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 있는 따게시는 레네인가요? 포르테인가요?
타게티, 레네, 레네,
그렇죠. 베가드 카페트. 그래서 이거는 레네죠.
네,
자, 그 다음에 레시입니다. 레시는 리을.
리얼, 리얼, 네,
자, 쉐바죠. 자, 쉐바가 나올 때는 앞에 모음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자, 앞에 모음이 파타으죠.
단모, 파타, 네, 단모, 우, 르,
그렇죠? 파타으면 단모음이니까 무성, 으 소리가 나죠. 그래서 르, 시파, 르.
르,
자, 그 다음에 타브예요.
이파르,
타브.
티브,
타브는 티읕. 그 다음에 자, 요것은 히릭 요드.
히리, 아, 히리, 요드, 히리, 요드, 티브, 이, 네,
맞아요. 히릭 요드 이 소리 나서 티. 자, 여기도 따게시가 있습니다. 타브 안에 따게시도 레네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카프니까 키읔. 자, 요거는 모음이,
아,
자, 이게 모음이죠.
네.
자, 이게 모음이 뭐죠? 이름이?
혼란 봤어요.
맞아. 홀람 하세르예요. 그래서 홀람 하세르는 소리가 오.
오, 오,
그래서 코. 코지요. 자, 코인데 여기 라메드에 라메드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라메드는 원래 쌍리을 소리가 나지만 첫 음절 그리고 마지막 음절, 첫 음절과 마지막 음절에서는 리을이 단독 소리가 나요.
3, 1,
그죠?
네,
리을이 단독 소리가 나면서 마지막 음절일 때는 받침 소리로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콜이에요. 콜.
어,
네. 자, 그 다음에 멤, 미음, 히릭, 이, 미.
에, 여, 이, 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에 점이 있으니까 쉬예요.
유, 이, 이,
그쵸? 자, 쉬입니다. 일단 이건 보겠습니다.
이,
자, 그 다음에 페죠.
해, 이,
페는 피읍. 자, 여기도 쉐바예요. 그쵸? 자, 여기 쉐바입니다.
이,
자, 쉐바가 변형이 많이 된다고 했어요. 제일 첫 음절에 오는 쉐바는 유성 쉐바 에.
에, 에, 네,
그쵸? 자, 첫 음절일 때. 자, 쉐바가 첫 음절일 때는 유성 쉐바 에.
네,
마지막 음절에 들어오는 쉐바는 무성 쉐바 으 또는 소리가 안 난다 그랬어요.
유, 무, 아, 우,
자, 그런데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연속으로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네,
자, 이렇게 중간에 연속으로 들어올 때는 앞에 소리는, 앞에 쉐바는 무성 쉐바.
네, 네,
무성 쉐바니까 으 소리가 나는 거. 지금 연속으로 붙었죠, 쉐바가. 원래 하나만 붙으면, 자, 원래 이렇게 하나만 붙으면 이 쉐바가 앞에 모음에 영향을 받으니까 앞에가 단모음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냥 쉬 소리가 나는 건데 이게 두 개가 연속으로 온단 말이에요. 연속으로 올 때는 앞에 쉐바는 무성, 뒤에 쉐바는 유성.
무,
그쵸? 자, 뒤에 쉐바는 뭐다? 유성.
네,
유성 에.
에, 무성, 의, 유,
앞에 쉐바는 무성 으, 뒤에 쉐바는 유성 에. 그래서 어떻게 읽느냐? 자, 얘는 그냥 쉬를 읽으면 되죠. 그 다음에 페 이렇게 읽으면 되죠.
일,
그죠? 미쉬 페.
20, 20,
자, 그 다음에 테트죠. 테트는 티으, 체레, 에.
티, 어, 에, 에,
자, 그 다음에 요드, 이.
유,
미시페테이.
이,
미시페테이. 자, 이렇게 읽고요. 자, 마지막 단어가 페예요. 그죠? 페, 피으, 히릭 요드.
티, 티,
히릭 요드죠?
네, 이,
히릭 요드니까 이. 자, 요거는 카프의 미형. 그쵸? 자, 카프의 미형인데 모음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정상적인 음절로 소리가 나죠. 자, 카프는 키읔.
아,
자, 요거는 카마츠죠. 카마츠니까 아. 이렇게 돼서 피카. 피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우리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를 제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 쉐바가 쉐바 앞에 얘가 단모음이잖아요.
음,
단모음이면은 무성의를 써야 되는데 또 한 가지 예외가 있어요.
음,
쉐바 앞에 부정사 연계형.
음,
부정사 연계형. 부정사 연계형이 뭐라 그랬죠? 자, 기초책 보세요. 기초책에 보면 부정사 연계형에 4개가 있다고 그랬어요.
일,
네, 부정사 연계형이 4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부정사 연계형 문법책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에, 아, N,
그렇죠. NG. 부정사 연계형이 약어표로 NG예요.
네, 네,
그렇죠. NG가 4개가 있어요.
어, 네, 세, 자, 세, 미,
레, 케, 레, 미. 그래서 베트, 카프, 라메드, 멤.
라메, 메,
자, 베트는 어디 어디 안에.
아메,
자, 카프는 뭐뭐처럼, 뭐뭐 같이.
처럼, 라메,
자, 그다음에 라메드는 무엇을 위하여.
위하여,
자, 하나님을 위하여냐, 나를 위하여냐. 자, 멤은 무엇으로 부터.
부터,
자, 요게 부정사 연계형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비스파타이 같이, 자, 여기 보시면, 자, 자, 여기 보시면 자, 요 쉐바 앞에 요 베트 있죠?
네.
자, 이 베트가 뭐냐? 부정사 연계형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 네.
원문 성경에 문법이 있지요.
네.
그쵸? 자, 원문 성경의 문법 약어표에 P, N, G 이렇게 쓰면 아, 이게 부정사 연계형이구나 라고 해서 부정사 연계형은 음절이 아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떨어져요.
아, 아,
그러면 쉐바 첫 음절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네, 아,
에, 유성 에로 바뀝니다.
네, 음,
그래서 앞에 베이트, 카프, 라메드, 멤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레드, 하프, 네, 아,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여기도 멤이잖아요.
네,
그죠? 이게 멤이 부정사 연계형의 멤이란 말이에요.
좀, 네,
부정사 연계형의 멤이라서 이게 이제 그 부정사 연계형의 멤입니다.
네,
그런데 얘는 예외적인 게 쉐바가 두 개 같이 붙었기 때문이에요.
아,
예, 여기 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다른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자음과 모음과 붙여서 읽으면 되는데 가장 우리가 많이 생각해야 될 것이 쉐바가 붙었을 때, 쉐바는 변형이 많이 된다 그랬잖아요.
음, 쉐바, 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볼게요. 요게 뭐냐? 폐에 뭐가 붙었죠?
따기시,
따게시가 붙었어요. 자, 폐에 있는 따게시는 레네인가요? 포르테인가요?
네네,
레네예요. 그러니까 그냥 폐를 읽으시면 돼요.
네, 네, 20대,
그래서 미시페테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20대, 파,
비세, 비세, 파타이, 시파르티, 콜, 미시페테이, 피카.
파, 시파루트,
자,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시편 119편 14절이에요. 아, 13절입니다. 이제 14절 보겠습니다. 14절. 제가 이제 할 테니까 또 파싱하세요. 그래서
쉐바,
그냥 일반적으로 자음 모음만 보면 우리가 그 글을 정확하게 읽을 수 없다는 게 이렇게 이제 문법에 따라서 변형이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부정사 연계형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음, 네, 음, 네,
성경을 해석하는 것도 문법이 있어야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원문을, 원어를 파싱하고 읽을 때도 문법을 정확하게 알면 알수록 더 정확하게 읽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문법을 모르면 그냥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기준으로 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14절 보겠습니다. 14절 파싱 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어떻게 뭐 물을 드릴까? 차 물을 드릴까?
차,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 차나 줘? 달아도 괜찮아?
아니, 다른 거 말고 그냥.
안 다른 차를 줘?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어서 오세요.
계속 온 거 잡숴?
네.
한번 잡숴. 숨차.
자, 이제 볼게요. 자, 이제 첫 단어를 좀 보겠습니다. 첫 단어는, 첫 단어의 첫 음절은 베트로 시작하죠. 그래서 비읍. 자, 그 다음에 쉐바니까 에요. 그죠? 자, 따게시가 붙을 때는, 자, 레네가, 아니, 쉐바, 자음에 따게시, 따게시 레네든 따게시 포르테든 상관없이 자음에 따게시가 붙으면 유성 쉐바로 에 소리가 나요. 자, 물론 첫 음절이기 때문에 에 소리이기도 하지만 첫 음절이 아니라 할지라도 따게시 밑에 붙는 쉐바는 유성 에 소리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배. 자, 그 다음에 달렛이니까 디귿. 그렇죠? 자, 세골이니까 에. 레시 리을. 자, 그 다음에 세골 맞아요. 세골이니까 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음절은 카프의 미형이에요. 그죠? 자, 카프의 미형입니다. 카프의 미형이니까 키읔에 맨 마지막에 오는 세바는 무성으. 자, 맨 첫 음절에 오는 쉐바는 유성 에. 맨 마지막에 오는 쉐바는 무성 으. 자, 이렇게 소리가 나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보겠습니다. 아이는 이음. 자, 요건 뭐죠?
네?
모음 이름이 뭐죠?
체리,
체레.
체레. 그쵸? 체레니까 체레는 소리가
예.
예,
에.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달렛이죠?
달래.
달렛은 디귿.
디귿.
자, 얘는 뭐예요?
쇠바?
세바,
쉐바예요. 그쵸? 자, 쉐바일 때는 앞에 모음을 보라고 했어요. 앞에 모음이 체레예요.
세,
자, 체레가 단모음인가요?
장,
장모음인가요?
단모음.
장모,
장모음이에요, 장모음.
장모음이죠. 체레가 장모음이죠.
장모음.
장모음일 때는 유성 에.
에,
자, 그래서 에 소리가 나요. 자, 우리가 헷갈리기 쉬운 게 요거예요. 자, 바부의 모음 중에 바부 위에 점이 있는 게 있죠.
바보,
이게 뭐였죠?
예.
홀롬 하세, 홀롬,
홀람 말레.
홀람 말레예요.
월남말레.
말레.
그쵸? 홀람 말레란 말이에요.
홀람 말리,
홀람 말레 맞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 홀람 말리, 에,
홀람 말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음에도 바부 위에 점이 있는 게 홀람 말레예요.
에,
근데 얘는 모음이 아니에요.
아,
자, 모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뭐냐면 바부. 왜냐면은 여기 달렛에 모음이 없으면 얘는 모음이에요.
네,
그쵸?
네,
근데 달렛에 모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음을 두 번 쓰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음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앞에 있는 자음에 모음이 없으면 얘가 모음인데 이미 모음이 하나 있으니까 두 번 쓰지 않으니까 얘는 자음이라는 거예요.
모음. 모음이 있으니까 자음인 거예요.
그러면은 바부의 자음 소리니까 비읍이죠.
예, 에, 예,
그쵸? 자, 그 다음에 비읍에 여기서의 모음은 요게 모음이에요.
홀람,
그쵸? 홀람 하세르가 모음이라는 거예요. 홀람 하세르가 모음입니다. 네, 홀람 하세르가 모음이에요. 그러니까 홀람 하세르는 소리가 오죠.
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혼동을 하지 마셔야 돼.
네,
아시겠죠? 네, 이게 제일 혼동하시기 쉬운 게 이게 모음이냐 아니면 자음의 모음으로 쓰느냐, 그걸 이제 혼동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다음에 알파벳이 타브죠.
티,
타브는 티귿. 자, 티읕입니다. 이게 세골이죠.
세고,
세골이니까 에. 자, 요 요드는 그냥 이 소리가 나요. 자, 그 다음에 카프의 미형이지만 모음이 있으니까 하 이렇게 쓰죠.
하나, 아, 네,
그쵸? 자, 그 다음에 쉰도 오른쪽에 점이 있느냐 왼쪽에 점이 있느냐.
신, 아,
그쵸? 오른쪽에 점이 있으면 쉬, 네, 왼쪽에 점이 있으면 스. 그래서 오른쪽에 점이 있는 건 윗니, 왼쪽에 점이 있는 건 아랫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왼쪽에 점이 있죠.
네, 시오, 네,
그쵸? 왼쪽에 점이 있으면 시옷이에요. 맞아요. 시옷인데 파타가 있으니까 아 이렇게 소리 나죠.
파타, 타오가 아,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왼쪽에 점이 있으니까 시오.
시오, 시오,
자, 그 다음에 쉐바가 나오잖아요.
쉐바, 쉐바, 예,
그쵸? 쉐바가 나오니까 이 앞에 있는 것이 장모음이냐 단모음이냐 보시면 되죠.
반모, 반모, 반, 반모,
자, 그러면 파타가 장모음이에요? 단모음이에요? 단모음이에요. 그러면 무성 으 소리가 나죠.
으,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얘가 자음이에요.
네,
그쵸? 얘가 자음이란 말이에요. 얘가 자음이기 때문에 얘가 모음인 거예요. 그쵸?
네,
얘가 자음이기 때문에 얘가 모음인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점이 하나 더 찍혔다고 생각을 하면 얘는 없는 거예요.
아,
얘가 자음이 되고 얘가 모음이 되는 거예요. 얘가 그렇죠.
쉐바가 없다고요?
자, 보세요.
네,
자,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자음이고
네,
쉐바가 모음이에요.
쉐바가 모음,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쉐바가 없고 여기에 점이 하나 더 찍혔다.
네, 아, 네, 네, 아기 모음이네.
그러면 요게 자음이고 요게 모음이라는 거죠.
네, 하나가 모음이죠?
네, 그렇죠.
그래요.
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잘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타부는 뭐죠?
하부,
티읕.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히리 요드, 요드,
히릭 요드 해서 이가 되는 거예요.
아,
자, 요거 따게시 레네. 그죠? 타부의 따게시는 따게시 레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카프죠? 카프니까 히읗.
히어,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게 물론 첫 음절 쉐바니까 유성에도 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음에 따개시가 붙으면 무조건 첫 번째 나오든 두 번째 나오든 세 번째 나오든 상관없이 자음에 따개시가 붙고 쉐바가 오면 유성 쉐바.
네,
네, 유성 쉐바로 소리가 에 소리가 나요. 자, 예를 들어서 카프가 가운데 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이렇게 자음이 오고, 자, 요 가운데에 카프가 왔을 때, 카프가 왔는데 이게 따게시다. 그리고 여기가 히릭이다. 그러면 히릭이기 때문에 단모음이니까 으 소리를 내야 되지만 따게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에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예. 그 다음에 아인이니까 이응, 파타으, 아. 자, 맨 끝에 오는 라메드는 받침, 리을. 그래서 케, 알. 자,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카프죠? 카프니까 키읔이에요. 자, 이거 카마츠죠? 카마츠, 아. 자, 라메드니까 맨 마지막에 오는 라메드는 받침 리을로 온다.
라멘, 미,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지난 시간에 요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요게 뭐라 그랬죠? 맞아요. 마캡이에요. 마캡. 자, 이게 마캡이라고 해서 다른 모음은 해당이 안 돼요. 다른 모음은 해당이 안 되고 자음 밑에 카마츠가 있고, 자, 이게 카마츠죠? 자음 밑에 카마츠가 있고 마캡이 바로 오면 아 소리가 오 소리로 바뀌어요. 자, 카마츠만 그래요. 뭐 파타으나 다른 모음은 적용이 되지 않아요. 카마츠하고 마캡이 같이 올 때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카마츠하고 마캡이 같이 오면 아 소리가 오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칼이 어떻게 바뀌느냐? 콜로 바뀌는 거예요. 콜로. 이해되셨죠? 요 아가 오로 바뀐다는 거예요. 요 마캡이랑 같이 올 때만. 그래서 칼이 콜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해죠, 해. 해는 히읗. 자, 그 다음에 요게 모음이죠.
네.
그렇죠. 자, 이게 모음이에요. 이 모음 이름이 뭐예요?
혼란말레, 혼란말레.
맞아요. 혼란말레. 혼란말레니까 오 소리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맨 마지막에 있는 음절은 뭐죠? 맞아요. 눈의 미형. 자, 눈의 미형이니까 받침으로 들어와요. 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베데레크, 데, 보, 테,
베데레크
데이 사사수 티 제, 아, 칼, 콜,
이카, 사스티, 케, 알, 콜, 콜. 자, 콜로 바뀐다고 했죠?
네.
자, 콜, 혼.
홀,
혼.
자, 이겁니다. 이게 이제 시편 119편 14절이에요. 예, 그래서 데레크는 길이에요. 길. 데레크가 길이에요. 그래서 길 안에.
양,
네. 자, 데레크가 길이고 베트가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부정사 연계형이잖아요. 그래서 길 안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이게 이제 시편 119편 14.